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일월 이적 시장을 앞두고 벌써부터 새로운 영입 작업에 착수해 이적 작업에 들어가고 있고, 프랑스 국적의 강력한 중앙 수비수 장클레르 토디보 선수의 영입을 노리고 있다는 소식이 최근에 나왔었는데, 놀랍게도 이적 시장의 절대적인 일 티어 기자라고 할 수 있는 파브리지오 로마노 기자로부터 토트넘 핫스퍼가 토디보 선수와 이적 협상에 이미 돌입했다는 정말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단 장클레르 토디보 선수는 천구백구십구 년생 프랑스 국적의 센터백으로서 어린 시절부터 정말 엄청난 주목을 받아 자신이 열여덟 살이던 이천십팔 년 여름에 에프씨 바르셀로나로 백만 유로에 영입됐던 정말 대단한 유망주 선수였었는데요. 하지만 토디보 선수는 당시 워낙 어린 선수였기 때문에 바르셀로나 일 군팀에서 자리를 잡는 데는 실패를 했고, 이후 독일의 에프씨 샬케 공사, 포르투갈의 벤피카로 임대되어 떠돌이 생활을 하다가 이천이십 년 결국 다시 프랑스의 오지씨 니스로 이적해 자국 리그로 돌아왔던, 어찌 보면 더 큰 무대로 넘어갔다가 철저한 실패를 맛봐 자국으로 돌아온 실패한 유망주에 불과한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토디보 선수는 이천이십 년 여름부터 현재까지 약 삼 점 오 시즌 동안 니스에서 통산 백십칠 경기에 출전해 리그앙 상위권 클럽에서 주전으로 안착하는 데 성공했고, 리그앙에서 최고의 활약을 바탕으로 프랑스 국가대표팀까지 승선하여 왕년의 유망주의 명성을 다시금 되찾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소속팀 오지씨 니스는 현재 토디보 선수의 엄청난 활약에 힘입어 리그 이 위를 달리고 있을 만큼 토디보 선수의 팀 내 활약은 매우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토디보 선수는 큰 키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빠른 주력을 지니고 있는 기본적인 피지컬과 운동 능력이 이미 갖춰진 수비수로서 발이 빠른 선수인 만큼 넓은 지역을 커버하는 선수인데, 이러한 장점은 라인을 올리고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하는 토트넘과 굉장히 결이 맞는 유형의 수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토트넘으로서는 현재 미키 반더벤, 크리스찬 로메로, 사실상 주전급 센터백은 두 명밖에 없는 굉장히 얇은 센터백 depth를 보유하고 있고, 반더벤 선수가 부상을 당해 벤 데이비스 선수가 땜빵으로 센터백을 소화하고 있는 만큼 일월 이적 시장에서 센터백 영입은 정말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 놀랍게도 이적 시장의 절대적인 일 티어 기자라고 할 수 있는 파브리지오 로마노 기자로부터 토트넘 핫스퍼가 토디보 선수와 이적 협상에 이미 돌입했다는 정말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장클레르 토디보를 영입하는 것에 관한 추측이 날로 커지고 있으며, 이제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북런던 클럽 측이 이제 이 프랑스인과 계약하기 위한 협상을 시작했다고 주장했다. 현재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스쿼드에 새로운 센터백을 추가하는 것은 스퍼스의 일월 이적 시장 기간에서 최우선 순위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여름 계약을 맺은 미키 반더벤의 햄스트링 부상은 포스테코글루 감독 스쿼드의 해당 영역에 깊이가 부족함을 드러냈고, 감독 자신은 자신이 tenterhook 상태, 즉 아주 걱정되거나 긴장된 상태에 있다고 인정했다. 최근 토트넘 핫스퍼는 장클레르 토디보의 영입과 강하게 연결되고 있다. 이 니스 수비수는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모두의 레이더망에 있는 것으로 여겨지지만 선수 대리인과 더 진전된 대화를 시작한 클럽은 스퍼스다. 이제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오늘 오후 진행 중인 상황에 대한 새로운 업데이트를 가지고 있으며, 토트넘 핫스퍼는 일월 이적 시장을 앞두고 프리미어리그 라이벌을 이기고 토디보를 영입하기 위해 다시 한번 추격을 강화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로마노는 자신의 트위터에 토트넘 핫스퍼는 이제 일월에 장클레르 토디보와 계약하기 위한 대화를 시작했다는 것을 파악했다. 그는 토트넘 영입 리스트 상위권에 있지만 오지씨 니스와는 쉽지 않은 거래를 하고 있다. 하지만 이제 협상이 시작된다. 토트넘 핫스퍼는 최근 선수 측근과도 대화를 나눴다. 토디보는 이미 유월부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영입 명단에도 남아있다. 매우 흥미로운 소식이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우린 토트넘이 이 문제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고 이적 기간의 첫 며칠 동안 계약을 준비할 수 있길 바란다. 이는 팀의 균형을 맞추고 앞으로의 모든 우려를 해결하는데 정말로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은 이적시장 후반부에 panic buy를 하는 것이다. 라면서 이적시장의 절대적인 신뢰도를 자랑하는 파브리지오 로마노 기자로부터 토트넘 핫스퍼가 토디보 선수와 이미 협상에 돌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번 소식은 토트넘에게는 그야말로 대박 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일월에는 에프에이컵을 포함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라든지 중요한 경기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되도록 빨리 대화를 해서 영입을 결정짓는 것이 좋아 보이는데요. 다만 토트넘으로서는 빠르게 영입할수록 토디보 선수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다니엘 레비 회장이 빠르게 협상을 결정지을지 아니면 최대한 값을 깎아서 일월 말에 토디보 선수를 데려오게 될지 아니면 아예 딜이 무산이 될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